결혼식을 마친 뒤에 신랑 신부를 축하하는 의식이 결혼식 뒤풀이입니다. 그런데 요즘에는 이 축하도 좋지만은 주위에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뒤풀이가 많아졌습니다. 마침내 경찰이 단속에 나서서 처음으로 범칙금을 물렸습니다. 춘천에서 권병화 기자입니다.
결혼식을 막 끝낸 신랑 신부가 굴삭기 삽에 타고 시내를 질주합니다. 자동차 트렁크에 타고 짐짝 취급을 당하기도 합니다. 다리를 묶어 매달거나 신발에 술을 따라 억지로 마시게 합니다. 신혼여행을 떠나기 전에 친구들이 베풀어주는 뒤풀이 축하잔치의 한 장면입니다. 그러나 신랑 신부의 입장에서는 즐겁다기보다 오히려 죽을 맛입니다. 신세대들의 뒤풀이 잔치가 도가 지나쳐 좋은 날 웃지도 울지도 못하는 고된 통과 의례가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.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결혼식 뒤풀이에 대해 경찰이 철퇴를 가했습니다. 강원지방 형사기동대는 어제 신랑을 승용차에 매달고 뛰게 한 신랑 친구 32살 김모 씨에게 교통 흐름을 방해한 혐의로 6만 원의 범칙금을 물렸습니다. 주말과 휴일이면 결혼식 뒤풀이 행사로 수난을 당하고 있는 춘천시 삼천동 자유회관의 남성 조각상입니다. 갓 결혼한 신부에게 이 조각상에 입맞추게 한 32살 신모 씨에게도 경범죄 처벌법 위반 혐의로 5만 원의 범칙금이 부과됐습니다.
결혼식 후에 요란한 뒤풀이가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이맛살을 찌푸리게 하고 또 나아가서는 신랑의 생명과 신체에 위협을 줄 우려가 있기 때문에 단속을 하게 됐습니다.
어른이 된 것을 축하하는 결혼식 뒤풀이, 볼썽사나운 관행에서 벗어나 흥겨운 잔치의 연장으로 자리매김돼야 하겠습니다. MBC 뉴스 권병화입니다.